요리사가 아닌 일반인이 만드는 현실감 있는 요리 프로. 안녕하십니까, 강고집 유튜브 채널 강작가입니다. 다들 라면 먹고 갈래 드셔보셨습니까? 이번에는 라면 먹고 갈래 2탄, 그녀와 함께 혹은 그 남자와 함께 김밤 지새우고 썸남 썸녀와 함께 김밤 지새우시라고 새우라면을 준비했습니다. 1탄을 드셔보신 분이라면 요거 꼭 드셔야 됩니다. 이게 끝장납니다. 예, 끝장납니다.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어젠가 TV를 봤더니 뭐 라면을 만드는 프로가 있더라고요. 뭐 양팀이 나와서 라면을 만들어 가지고 뭐 어느 팀이 맛있냐 하는데 거기 뭐 홍게 넣고 뭐 홍어를 넣고 뭐 이런 걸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딱 보면서 야, 저기 프로에 내가 나가면 이길 것 같은데 그런 생각했습니다. 왜? 오늘 만드는 이것 때문입니다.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재료는 라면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냉동새우, 파, 마늘, 그리고 강고집 구운 새우가루입니다. 중요한 포인트. 제가 이때까지 그 구운 홍합가루를 썼는데 요거는 구운 새우가루입니다. 그런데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것 사서 쓰시면 분명히 이거 쓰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바로 그냥 이걸로 구매하십시오. 왜 그런지는 요거를 사서 한번 딱 드셔보신 분은 아, 바로 그냥 큰 걸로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라면은 똑같습니다. 물 500을 넣습니다. 왜 500을 넣느냐? 원래는 550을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나중에 다 끓인 다음에 약간 찬물을 부어서 먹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야지 좀 저에게 좀 덜 짜기도 하고 그리고 라면이 탄력도 유지합니다. 찬물을 먼저 부으시고 그리고 파를 먼저 준비한 파를 한 반 정도 썰어 넣어줍니다. 예, 요 정도 일단 먼저 넣고 물과 같이 끓이겠습니다. 그냥 제 스타일이니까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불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파는 나중에 다 되고 난 뒤에 위에 살짝 뿌려줄 겁니다. 조금만 썰어 두겠습니다.
예, 뭐 한 요 정도 썰어 두겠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조금 넣어서 넣는데 싫은 사람 안 넣어도 됩니다. 저는 뭐 마늘 조금 넣고, 그 다음부터는 똑같죠? 뭐 물 끓으면 뭐 라면 넣고 들었다 놨다 몇 번 하고 끓이면 됩니다. 요걸 넣을 때 꼭 넣어야 되는 게 이거죠. 이거 구운 새우가루. 이게 별거 아닐 것 같지만 이게 들어가면 이게 뭐가 들어갔냐면 원재료 보면 그냥 새우 100%예요. 구운 새우 국내산. 이 안에 뭐 다른 게 없고 그냥 새우만 100% 갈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뭐 라면에서 그럼 새우 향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끝나는 거지. 뭐 이건 뭐 맛있어. 뭐 볼 거 없어. 거기다가 요거를 이제 라면을 끓여내고 라면만 건져내고 요거를 살짝 한 1분 정도 끓여서 살짝 데친다는 느낌. 이걸 넣어서 푹 뿌려낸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씹히는 식감이 되게 질겨집니다. 그래서 하여튼 보십시오. 해보시고, 내가 하는 걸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아마 아, 이래서 라면을 끓일 때 바로 같이 안 넣고 다 끓이고 난 뒤에 넣는구나 라고 하실 겁니다. 물이 끓습니다. 뭐 요런 거 나오죠? 넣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재벌들도 요플레 뚜껑을 핥아 먹는데요. 이런 거 버리면 안 돼. 난 좋아. 스프 넣고 면 넣고, 저는 아예 그냥 큰 걸로 넣겠습니다. 한 티스푼 딱 넣겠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 사신 분들 분명히 이거 삽니다. 요거 사고 나면 분명히 또 이거 사게 됩니다. 아닐 것 같죠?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마 아, 이래서 큰 걸 사는구나 하실 거예요. 그리고 강고집 곡물팩 만드는 회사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장 잘 팔리는 음식이, 가장 잘 팔리는 게 뭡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새우가루가 제일 잘 팔린대요. 사람들도 아는 거죠. 그리고 이거 <laughs> 아마 드셔보시면 할렐루야 할 겁니다. 정말. 한 1분만 더 끓여보겠습니다.
1분만 더 끓인 다음에 이거 면이 좀 덜 익은 거 아니야? 요럴 때 그냥 건져냅니다. 그 다음에 그 끓고 있는 물에 새우를 넣는 거죠. 새우는 그냥 살짝 데쳐낸다. 뭐 요 정도 느낌이면 됩니다. 어우, 이 뚜껑을 넣고 뚜껑을 열고 이걸 끓였더니 냄새가 어후, 뭐 식당 가면 꼭 새우 찌고 있는 그런 냄새가 막 나요 지금. 진짜 강력해 이거. 예. 스톱 누르시고, 자, 뜨거우니까 일단 잠깐 불을 끄겠습니다. 일단 면을 건져내겠습니다. 뭐 별거 없죠. 그냥 라면 그냥 면 건져내는 거예요. 그냥 라면 끓여서 면 건져내고, 자, 면을 건져내고 다시 불 켭니다. 이거를 몇 개 넣느냐? 정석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좋아하니까 요거 한 5마리 넣겠습니다. 아니 뭐 그렇게 많이 넣냐? 어때? 내 맘이지. 내가 먹을 건데. 내 맘대로 하라고 그랬거든요. 물론 미운 사람은 한 개만 주고, 마음에 드는 사람은 뭐 몇 마리, 10마리 주든지. 보통 새우를 넣고는 한 1분 정도만 끓이면 되는데, 저는 그 상태를 딱 봐서 한 30초 정도는 게 딱 적당하더라고요. 저는 제 기준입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질겨집니다. 이게 색깔이 이렇게 샥, 샥 변해요. 싹 변할 때 그때 이제 싹 그냥 불 꺼야 됩니다. 요 정도면 한 30초. 좋아. 됐어. 자, 불 끄고 새우 올려서 데코를 한번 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이게 맛이 없겠냐고. 그냥 봐도 맛있을 것 같아. 국물을 고르게 부어줍니다. 부어줄 때 살짝 들어준다는 거, 네, 살짝 들어준다는 거, 네, 됐습니다. 자, 그리고 요 위에다가 파를 뿌려주기도 하고, 기호에 따라서는 청양고추 뭐 넣을 사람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파만 솔직 뿌리겠습니다. 요 정도.
자, 요게 새우라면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라면 먹고 갈래 해가지고 먹고 간 사람에게 한 단계 뭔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끓여주는 라면. 이거 먹으면 진짜 긴밤 지새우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냄새부터가 할렐루야다. 잠깐만, 이거 홍합라면이 1등이었는데 아닌 것 같아. 이게 더 맛있네. 홍합라면이 1등이었는데 새우라면 1등 됐어. 이게 1등이야. 오, 야, 이건 죽인다. 이거 정말 끓여주면 집에 안 가고 긴밤 지새울 것 같아요. 진짜로. 이거 맛있다. 오, 이건 대박이야. 자, 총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라면, 냉동새우, 파, 마늘, 그리고 강고집 구운 새우가루입니다. 조리 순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찬물에 파와 마늘을 넣고 물이 끓으면 면과 스프 그리고 강고집 구운 새우가루를 넣습니다. 면이 살짝 익었을 때 빨리 건져내시고 새우를 넣고 살짝 익혀서 면 위에다 올립니다. 그리고 국물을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시고 꼭 긴밤 지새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새우 남았나? 아, 남았네. 그렇지. 뭐 긴밤 지새웠으니까 그 다음에는 밥으로 새우볶음밥 좋아. 다음에는 새우볶음밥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